안녕하십니까? 문수전의 광야의 소리입니다. 오늘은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그때 그분께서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말씀하신다. 일어서서 앞으로 나오너라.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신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율법에 맞느냐, 아니면 악을 행하는 것이 율법에 맞느냐, 생명을 구원하는 것이 율법에 맞느냐, 아니면 죽이는 것이 율법에 맞느냐. 그러나 그들은 잠자코 있었다라고 하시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겟세마네라고 불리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말씀하신다. 내가 저 너머에 가서 기도할 동안 너희는 여기 앉아 있어라 라고 하십니다. 겟세마네는 기름 짜는 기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 그러므로 그분께서 고뇌 중에 계셨지만 더욱 간절하게 기도하셨다. 그때 그분의 땀이 마치 큰 핏방울 같이 되어 땅에 떨어지고 있었다라고 하시는 말씀에서 겟세마네의 영적인 의미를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끈질기게 기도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에서 그렇게 해서 야곱이 홀로 남았다. 그리고 거기서 어떤 남자가 날이 새도록 그와 씨름을 했다. 그런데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와 씨름하면서 그의 넓적다리의 우묵한 곳에 손을 대었으므로 야곱의 넓적다리의 우묵한 곳의 관절이 어긋났다. 그러고 나서 그가 말했다. 날이 새려 하니 나로 하여금 가게 하라. 그러자 야곱이 말했다. 당신이 내게 복주지 않으면 내가 당신을 가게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야곱의 모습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이 오그라든 사람은 손에 힘이 빠진 사람이라는 뜻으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기도처럼 간절히 열렬하게 기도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상징합니다. 다시 말하면 진정한 감사의 마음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님만을 간절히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을 상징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에서 그리고 그분께서 조금 멀리 가셔서 얼굴을 대고 엎드려 기도하여 말씀하셨다. 오 저희 아버지, 가능하시거든 이 잔을 저로부터 지나가게 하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원하는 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소서. 그리고 그분께서 제자들에게 오셔서 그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도대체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느냐?
너희가 시험에 빠지지 않게 너희는 깨어 기도하라. 참으로 영은 원하나 육신이 약하구나 라고 말씀하셨다. 그분께서 다시 두 번째 나아가셔서 기도하시며 말씀하셨다. 오 저희 아버지, 만일 제가 마시지 않고서는 이 잔이 제게서 지나갈 수 없다면 아버지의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오셔서 그들이 다시 자고 있는 것을 발견하셨다. 왜냐하면 그들의 눈이 무거웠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그분께서 그들을 떠나 다시 나아가셔서 세 번째 같은 말씀들로 기도하셨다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 이 잔을 저로부터 지나가게 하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원하는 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소서라고 기도하셨고, 두 번째 만일 제가 마시지 않고서는 이 잔이 제게서 지나갈 수 없다면 아버지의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셨고, 그리고 세 번째 같은 말씀들로 기도하셨습니다. 같은 기도를 세 번 하셨던 의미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서 그리고 화평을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께서 너희를 완전히 거룩하게 구별하셔서 거룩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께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흠이 없게 보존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한다 라고 하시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네 혼을 다하며 네 생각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셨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거룩한 진실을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 나는 아무 일도 나 스스로 할 수 없다. 나는 듣는 대로 심판한다. 그러므로 내 심판은 의롭다. 왜냐하면 나는 내가 스스로 원하는 일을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려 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에서 확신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